안녕하세요. 망고하우징의 정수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고양시 일산 동구 성석동에 위치한 대형 개인 창고가 있는 신축빌라입니다. 식사동과 바로 경계에 위치해 있고요. 동국대학병원과 고양국제고가 인접해 있습니다. 주차는 당연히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. 조용하고 쾌적한 주변 환경이고요. 일단 지하 개별 창고부터 보시고 집 구경 가시겠습니다.
분양가 다양하고 좋은 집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